이른 아침 구름 낀 해안선을 따라 동쪽으로 30분 차를 달려 도착한 곳은 에즈다. 이 작은 마을 에즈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따로 있다. 바로 해발 460m 산 위에 자리한 그래서 독수리의 요새라고도 불리는 에즈 빌리지다. 입구에서부터 시작되는 좁고 가파른 골목길을 걸어 올라가면 산 정상 부근 뜻밖의 열대 정원을 만날 수 있다. p <목소리> 지중해 해안가, 소박하고 작은 마을에서 만나는 열대 정원. 푸른 바다를 내려다보는 회색빛의 절벽을 따라 보란듯 피어있는 수백여 종의 열대 식물은 또 다른 느낌으로 다가온다. 이다 <목소리> Et la gave va fleurir une seule fois, il va faire une grande fleur de 4-5 mètres de haut, et après, il meurt. Hein et les, les précolombiens faisaient beaucoup de choses avec la gave. Euh, ils faisaient euh, des, euh, des tuiles pour leur cabane. Euh, C'est très fibreux. Aujourd'hui, on fait euh, des cordelettes, mais avec la gave aussi, avec le jus d'agave, on fait la tequila aujourd'hui. 좁은 길양 옆으로 이방인을 경계하는 듯 나를 향해 곧게 피어 있는 열대 식물들. 그걸 지나 계속 위로 올라가 보면 에즈 빌리지가 주는 최고의 선물을 마주한다. 동세의 역사를 간직한 요새 마을에서 만난 뜻밖의 선불은 여행자들의 심장에 오랜 시간 머무를 듯입니다.